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. 16 카운트 폴댄스 하이 비기너 작품에 두 번의 태그가 있습니다. 섹션 1 오른발부터 백 스윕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라 리커버 하시면서 사이드 오른발 전진 놓으시고, 왼쪽으로 2분의 1 피버. 락킹 체어. 보드랑 리커버. 백락 리커버. 섹션 2. 왼쪽으로 4분의 1 다이아몬드 스텝. 사이드. 8분의 1턴 하셔서 빼. 빼. 또 8분의 1턴 하셔서 사이드. 오른발 전진. 왼발 전진. 나이트 클럽 투 스텝 사이드 비하인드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크로스 풀 카운트로 가보겠습니다. 섹션원 1, 2, 3, 4, 5, 6, 7, 8, 1 섹션 투원투엔 쓰리 포엔팔 식스 엔 세븐 에이 된투얼원투엔 쓰리 포엔팔 식스 세븐 엔 에이 된원투엔 쓰리 포엔팔식 세븐 엔 에이 된 파이 파이 식스 앤 세븐 에이 된세 번째 월원투앤 쓰리 포앤 파이 식스 세븐 앤 에이 된원투앤 쓰리 포앤 파이 식스 앤 세븐 에이 된. 세 번째, 열 끝나시고 아홉 시 방향에서 태그 있습니다. 투 카운트 스웨이 스웨이 우리앤일리의 일곱 번째, 우리의 일곱 번째, 우리의 일리 이지옵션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지옵션에서는 퍼스트 카운트 스타트에서 1분의 1 턴을 하지 않고 진행합니다. 네, 카운트로 가보겠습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 six and seven, eight, then one, two and three, four and five, six, seven and eight, h e n one, two and three, four and five, six and seven, eight, h e n one, two and three, four and five. six, seven, and eight, then one, two, and three, four, and five, six, and seven, eight, then 세 번째를 끝나고 태그 스웨이 스웨이 one, two, and three, four, and five, six, seven, and eight, then one